그 다음에 나와 있는 얘기들을 보면 45쪽에 세 가지 정도가 얘기가 돼요. 그죠? 첫 번째 적용 지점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를 빠르게 제가 좀 읽어볼게요. 인간들에 대한 통치가 본질적으로 영적 기술이었던 혹은 본질적으로 교회의 권위와 성서의 권위에 결부된 종교적 실천이었던 시대. 재밌죠? 성서라고 하는 진실, 어떤 앎이 뭐와 권력과 관련이 되어 있는 거죠.
음,
그죠? 이런 식으로 통치받지 않고자 하는 의지는 근본적으로 그러면 뭐 신의 가르침의 작용 방식에 결부된 관계와는 다른 관계를 뭐 속에서? 성서 속에서 모색하는 이것도 재밌죠.
음, 음,
어떻게 성서를 깰까? 성서가 권력으로 지금 삶을 왜곡시키고 있어요. 그러면 성서 말고 과학책 좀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고.
음,
성서 속에서 성서를 다르게 읽어내는 작업인 거예요. 푸코의 방법론이에요.
음,
다르게 어떻게 읽어낼 건가? 통치받고자 하지 않는 의지는 성직자의 권위를 거절하고 거부하고 제한하는, 어떻게 표현해도 좋지만 그런 어떤 방식이었으며 성서로의 회귀였고, 그쵸? 성서로의 회귀예요. 이거 되게 재밌는 거예요.
음,
혁명의 방식이 달라요. 우리는 혁명 이렇게 말하면은 뭐가 떠오르죠? 지금을 끊고, 그죠?
완전,
다른 장으로 가는 거죠. 이게 진보의 이미지예요.
음,
과거를 버려버리는 거예요. 과거를 버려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코페르니쿠스나 이런 사람들이 썼던 혁명의 방식은 이게 아니에요. 우리 영어에서 혁명이 뭐죠?
레볼루션.
레볼루션이잖아요.
음,
Revolve, 다시 돌린다는 거예요.
음,
성서의 혁명은 성서로 돌아가는 거예요.
음,
이걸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음,
그 권력 속에서, 그 관계 속에서 싸우는 거예요. 성서로의 회귀였고 성서의 진정한 것이 무엇인지를 묻고 무엇이 성서에서 실제로 기록되었는지를 묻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성서가 말하는 진실은 어떤 종류의 것인가, 어떻게 성서 속에서 아마도 누군가에 의해 쓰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성서의 진실에 접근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람들은 여기까지 이르른대요. 성서는 과연 진실인가?
음,
그러니까 성서를 지극히 진실이라고 믿고 그 지극한 진실을 찾아 나가는 그 끝에 이르는 질문이 성서 자체에 대한 회의, 성서 자체를 비판하는 것, 성서 자체를 넘어서는 진실에 대한 탐색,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푸코, 이게 이제 계보학인데 푸코가 선악의 저편과 함께 썼던 게 뭐냐면 도덕의 계보학이에요. 도덕의 계보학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음,
이게 딱 계보학이잖아요. 이 내용의 핵심을 한마디로 말하라면 뭐냐면 가장 비도덕적인 것에서 도덕은 태어났다. 비도덕이 도덕의 엄마다. 그러니까 우리는 도덕의 근원이 도덕이라고 자꾸 생각하잖아요. 근데 푸코가 보여줬던 놀라운 통찰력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예를 들면 선하다고 생각하는 거에 얼마나 많은 잔혹한 피가 묻어있는가. 예를 들면 이런 걸 밝혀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도덕도 나빠 이게 아니라 도덕이 누구로부터 태어나는가?
비도덕,
비도덕으로부터 태어난다. 이게 계속 푸코가 갖고 니체가 갖고 있는 문제의식 중에 하나예요.
그렇지.
역사는 가장 비역사, 반역사적인 데에서 출발한다. 반시대적 고찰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이 도덕의 출발, 새로운 역사의 출발은 가장 역사적인 것 안에서 반역사를 만드는 작업이에요. 차라리 그냥 끊고 가면 좋겠는데 그렇게 안 되는 거죠.
음,
계보학, 도덕의 계보학이 지금 그 얘기, 비판의 지점을 찾아내는 거예요. 전환의 크리티컬 포인트를 찾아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거를 니체는 예를 들면 뭐라고 말했냐면 자기 극복이라고 해요. 모든 것은 자기를 배신하는 힘 속에 들어있다. 보세요. 비도덕은 비도덕이잖아요. 비도덕은 누굴 태어나게 했어요? 도덕을 태어나게 했어요. 그런데 도덕은 이 안에서 누구를 또 태어나게 만들겠어요? 비도덕을 태어나게 만들겠죠.
비도덕.
아까 말했잖아요. 카운터 파트너가 항상 태어난다고.
음,
그러면 그 비도덕이 이 기존에 있던 도덕을 극복하고 새로운 도덕의 계보가 되겠죠.
음,
모든 것들이 괴물로부터 출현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모든 정상성은 누구를 태어나게 만드는 정상성? 괴물을 태어나게 하는 정상성.
괴물,
그래서 그 괴물은 또 어떤 한 계열에서 정상성이 되겠죠.
정상성.
이거를 니체식으로 말하면 모든 것은 자기를 배신하는 힘 속에 있다. 자기를 극복하는 힘 속에 있다. 이거는 우리가 오늘 푸코의 주체 해석학이 초극한다라는 개념하고 다른 거예요.
음,
계보학을 초극의 개념과 연결시키면 안 돼요.
음, 음,
읽어보신 데 나오죠. 초극이라고 표현되지 않나? 아무튼 그래서 결국에 정말 이게, 근데 이게 특유의 서구적인 사유의 양식이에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헤겔을 극복하고 싶어요.
음,
헤겔을 넘어서고 싶어요. 그러면 그냥 다른 데에서 그냥 딱 세팅을 새로 하고 출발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되냐면 지극히 헤겔을 사랑하다 보니 헤겔을 배신하고 헤겔을 넘어서는 사유에 이르렀다.
음, 해결을 대신하고, 음,
이런 방식이에요. 이게 우리도 지금 그렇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우리도.
음,
그러니까 그냥 내가 제일 싫어 이렇게 해가지고 쟤를 극복할 수는 없다고.
음,
아, 내가 자본주의 싫어 이렇게 얘기해서 자본주의를 극복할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서 극복해요? 자본주의를 지극히 사랑하는 사람들이 자본주의를 배반하게 돼 있어요.
음,
사랑의 끝이 배반이에요. 근데 이게 과학의 역사, 지식의 역사는 대부분이 이렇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양자역학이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네,
양자역학이라는 게 기존에 있던 뉴턴 역학을 완전히 뒤집는 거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양자역학이 출현을 하게 되냐면, 기존에 있던 뉴턴 역학을 완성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태어나요.
음, 음,
이해가 되세요? 아, 나는 뉴턴 역학 싫어. 나는 얘하고는 더 이상 관계하지 않겠어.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양자역학이 태어나는 게 아니라, 야, 뉴턴 역학을 진짜 완벽하게 내가 만들어주겠어.
음,
최고로 만들어주겠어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뉴턴 역학에 대항하는 이 한계를 돌파하는 새로운 시공간이 열린다. 이런 태도, 이런 태도. 그러니까 성서에 가장 몰두하는 사람들이 성서를 배신해요.
음,
철학사적으로 또 누가 있을까요? 스피노자가. 스피노자는 끝까지 말하죠. 나같이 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없어. 근데 아무도 스피노자가 신을 사랑했다고 말하지 않아요. 이 배교자, 이 불경한 자, 평생을 죽은 이후에도 200년을 읽으면 안 되는 책으로 살았어요.
어, 음,
근데 스피노자는 억울해요. 자기 너무 사랑하는데. 이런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그 2번은 맨 마지막에 뭐라고 나오냐면, 그 2번의 맨 마지막에 두 번째만 볼게요. 통치권의 한계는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또 한대요. 비판에. 저번 주에 비판 얘기 드릴 때 비판의 중요한 지점 중에 하나가, 칸트로부터 비판을 가지고 올 때 중요한 지점 중에 하나가 뭐라고 그랬죠? 그것이 갖고 있는 권리를 지정하는 거라고 그랬죠. 너는 여기까지 힘을 쓸 수 있어. 그 이상 힘을 쓰면 안 돼. 라는 거죠. 이거가 통치권이 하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권력, 우리가 생각하는 권력이라는 게 있다면, 지배 권력이라는 게 있다면, 지배 권력은 기본적으로 이런 식의 바운더리를 결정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되돌려 주는 거죠. 야, 너 그럼 권력 너도 여기까지야.
음,
너의 한계도 여기까지야. 라고 돌려주는 거예요. 이게 또 비판의 작업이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통치받고자 한다는 것은 물론 이전과 관련해서 아주 간략히 언급하고 넘어가겠는데, 권위가 진실이라고 말하는 것을 진실로 받아들이지 않거나 적어도 권위가 진실이라 말했다는 이유로는 그것을 진실이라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것. 진실하다고 받아들이는 이유들이 자기에게 타당하다고 간주될 때에만 수용하겠다는 태도입니다. 권위에 맞선 확신의 문제입니다. 자기 확신. 권위 때문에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 확신 속에서 이 진실을 받아들이겠다는 이거.
음,
그래서 이 얘기를 왜 했냐면 밑에 보면 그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로 가볼게요. 여기에서 우리는 권력과 주체, 진실 이것을 서로 연결시키거나 이 중 하나를 다른 두 가지와 연결시키는 관계망이 본질적으로 비판의 진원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비판의 진원지로 누구와 누구와 누구?
주체 진실.
과 주체.
권력과 주체 진실과 주체 진실.
그쵸? 권력과 지식과 주체와 지식.
진실.
요 세 가지죠. 그죠? 그러니까 요 세 가지가 푸코가 보기에는 하나의 어떤 한 시공간을 만드는 핵심적인 요소들이에요. 한 시공간을 여는.
음,
그런 권력과 지식과 주체의 요 관계성이, 요 배치가, 이 관계가 어떻게 변형되어 가는가. 그죠? 그러니까 푸코한테 비판적 작업을 한다는 것은 뭐와 뭐의 뭐의 뭐와 뭐와 뭐의 관계? 권력과 지식과 주체의 관계를 탐색하는 거예요.
지식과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지식이 진리일 수 있는 것은 그것이 무엇과의 관계 위에서만, 권력 관계 위에서만 진실일 수 있는 거예요.
권력 관계에 의해서. 음,
자, 그래서 통치화가 사회적 실천의 현실 속에서 진실을 주장하는, 사회적 실천의 현실 속에서 진실을 주장하는 권력 메커니즘을 통해 개인을 예속화하는 문제와 관련된 활동이다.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케어. 자, 그거 한번 생각해 보죠.
음,
생명정치라고 하는, 생명관리 정치라고 하는 거. 자, 생명관리 정치가 움직이는 방식에서 중요한 지식, 중요한 담론을 차지하는 게 뭐죠? 예를 들면 생물학. 그렇겠죠. 우리를 생물학적인 존재로 계속 탐색하는 거잖아요. 그죠? 또 뭐가 있을까요? 저번 주 말씀드렸던 통계학.
통계.
그러니까 의학이 생물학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생물학적 의학이 진실이잖아요.
음,
막 어디에서 귀신 쓰였어 막 이런 걸로 병 설명하면 안 되잖아요.
음,
그죠? 생물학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 돼. 얘기를 해야지. 그 다음에 통계학, 저번 주 말씀드린. 또 뭐가 있을까요? 중요하게 등장하는 경제학, 정치, 경제학, 정치, 경제학. 애덤 스미스, 정치, 경제학.
음,
이걸 가지고도 많은 얘기가 있는 거죠. 정치, 경제학. 막스가 썼던 게 정치, 경제학 비판이잖아요. 정치, 경제학. 우리한테 너무 익숙하죠.
음,
당연히 정치, 경제학. 근데 이거를 예를 들면 딱 맞다고 생각이 들지는 않지만 예를 들면 이제 한나 아렌트 같은 이 철학자는 정치경제학의 출현을 굉장히 특이한 독특한 지점으로 이거를 읽거든요. 뭐냐면 예전에 이 시각이 맞다는 게 아니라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정치경제학이 처음으로 출현을 했을 때 인구의 문제와 인구론과 같이 출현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게 되게 독특한 담론의 형태였다는 거예요. 왜? 왜? 예전에는 정치와 경제가 하나로 이야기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나 아렌트가 보기에. 그러니까 그리스 시대에는 누구만이 정치적 존재가 될 수 있었냐면 경제적인 문제를 더 이상 아고라에 들고 나오지 않을 수 있는 사람들만 정치적인 존재가 될 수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여기에 경제적인 문제는 자기가 알아서 해결하는 거고 사적인 공간인 거고 내 살림살이고 그 살림살이의 문제가 공공의 장으로 출현하지 않았던 게 전통적인 서구 사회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학은 뭐에 대한 얘기인데 공공의 삶에 대한 얘기잖아요.
음,
공공적인 삶이 아고라, 광장이에요. 반면에 경제는 살림살이 문제거든요.
음,
살림살이. 이건 집안 문제죠. 그러면 그리스 시대에는 이 문제를 어떻게 자기가 기본적으로 바탕을 다진 사람들, 이거를 더 이상 문제 삼지 않을 사람들만 공공의 장에 나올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현대 정치는 막스부터 나오는 자본주의는 무엇과 무엇이 정치와 광장의 이 공공성과 살림살이의 경제를 합쳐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적인 영역이 다 어디로 넘어와 버렸어요? 공적인 영역으로 다 넘어왔죠.
공공.
근데 우리가 보면 알잖아요. 근데 이게 가능해진 거예요. 자기의 살림살이와 공공의 영역이 마구 혼용되면서 어떻게 됐어요? 오히려 공공의 영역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음,
광장이 사라져버렸고 모든 것이 사적인 공간화 되었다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한나 아렌트가 사람.
음,
이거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 거죠. 그렇죠? 대체 우리 자본주의 사회에 공적 영역이란 어떻게 있을 수 있는가? 이런 질문. 그러니까 의료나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저런 질문이 가능한 거잖아요.
음,
여튼 그래서 이 진실, 어떤 앎의 형식과 통계학이라든지 혹은 생물학, 의학, 정신분석학 이런 거 출현하는 거 특히. 그러니까 이것도 정신의학에서 정신분석학으로 이 변환이 되거든요.
음,
이게 경제학, 통계학 이런 것들의 출현과 함께 개인을 어떻게 하는 문제, 예속화하는 문제와 관련된 활동이에요. 그러니까 진실이 누구와 만나서, 권력과 만나서 어떤 주체를 생산해내는 거.
음,
그죠? 자, 이때 예속화라고 하는 말은 바꿔 말하면 뭐라는 말이기도 해요? 주체화라는 말이기도 해요.
음,
그죠? 주체화와 예속화 같은 말이죠. 자, 저는 비판이란 진실에 대해서는 그 진실이 유발하는 권력 효과를, 그게 이렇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음,
푸코를 배우면 나는 어떻게 관계 맺게 될까, 사람들과. 자, 내가 과학을 배워요.
음,
물리학을 배워요. 물리학적인 방식으로 이렇게 공부를 하면 묻지 않죠, 우리는. 그냥 그거는 그거죠, 그 지식은. 근데 푸코는 뭐를 묻는 거야? 그게 네가 네 옆 사람을 대하는 어떤 태도를 만드냐. 이걸 묻는 거야. 내가 나를 대하는 어떤 태도를 만드냐. 이걸 묻는 거야. 나를 객관적으로 봐야 된다. 이런 거 있잖아요. 상대를 객관적으로 봐야 된다. 이런 거 과학이라는 담론이 있기 전까지는 불가능했던 태도예요. 예를 들면. 자, 권력에 대해서는 그 권력이 생산하는 진실 담론을 문제 삼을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 국정교과서 이런 거 말하는 거죠. 거기서 생산되는 이 앎의 이 형식이 그게 정말로 진실일 수 있는가 질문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라고 자기는 비판이라는 거를 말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비판은 자발적 불복종의 기술, 숙고된 불복종의 기술입니다. 숙고된 불복종의 기술이에요. 숙고된, 아주 숙고해야 돼.
음,
생각해보세요. 내가 누구랑 사이가 되게 나빠. 이 사이를 친하게 바꾸고 싶어. 얼마나 머리를 굴려요. 얼마나 눈치를 보고 어떻게 하면 될까 밤잠을 못 이루면서 그거를 눈치를 보고 언제쯤 말 한번 걸어볼까? 언제쯤 여기 치고 들어갈까? 연애할 때 다 그러잖아요. 싸우고 나면 먼저 걸어? 나중에 걸어? 좀만 기다려? 30분만 더 기다려? 정치에 똑같다. 우리가 이 권력 사회성에서 똑같아. 숙고된 불복종의 기술이에요. 비판은 한마디로 진실을 둘러싼 정치라고 부를 수 있는 활동 속에서 탈예속화를 그 본질적 기능으로 갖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계몽에 대한 얘기는 못할 것 같고요. <laughs> 주체 해석학으로 그러면 이제 넘어가 보죠. 2월 24일 강의 후반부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후반부 342쪽. 앞에 전반부 우리가 다음 주에 아우렐리우스 읽는 거죠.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그거에 대한 얘기들이 이제 좀 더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고, 이 지점이 되게 제가 봤을 때도 푸코한테 굉장히 미묘한 지점이에요. 그러니까 괴물이 탄생하는 지점? 세네카보다 오히려, 그러니까 세네카와 그 아우렐리우스를 좀 구별해서 좀 읽으실 필요가 있어요. 어느 지점에서 이 둘을 가르는가. 그러니까 삼각형과 오각형을 가르게 되는 그 운동의 양식이 있잖아요. 작동 방식이 있잖아요. 그게 왜냐하면 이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에서 기독교는 아닌데 푸코가 계속해서 이 자기를 포기하고 자기를 결핍된 존재로 만들어내는 이 기독교적인 주체와 양식의 어떤 면들이 이렇게 꿈틀대는 걸 읽는 것 같아요. 아우렐리우스에서. 그래서 근데 이게 우리한테 <laughs> 읽어보신 명상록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항상 그런 느낌이죠. 푸코를 공부하고 그걸 읽으면 이게 그 얘기? <laughs> 여기서 그거를? <laughs> 이런 그런 느낌을 받는데 그 굉장히 짧기도 하고 쭉 뭐라 그럴까, 내용이 연결돼서 그렇게 이게 논리적으로 풀어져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그런데, 또 이제 그거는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같이 요걸 참고로 해서 그런 거, 그러니까 우리가 푸코식으로 공부한다는 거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푸코가 어떤 말을 했지, 어떤 내용을 했지라기보다 푸코가 공부하는 방식으로 공부하는 거죠. 그죠? 그럴 때 세네카와 이 아우렐리우스라고 하는 이 둘 사이에 이 묘하게 이 틀어지고 있는, 변형되고 있는 그 담론의 배치가 어떻게 되는가? 이런 것들을 보는 것도, 그런 거를 훈련하는 것도, 그 차이를 읽어내는 것도 우리가 푸코를 공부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고로 아우렐리우스에 관련된 거 빼고 오늘 아스케시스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중요한 아스케시스. 자, 그 342쪽을 보면 지난 두 강의에서 자기로의 전향을 지식의 각도에서 다시 말해 자기로의 회귀와 세계의 인식 사이의 관계를 말하자면 마테시스에 직면한 자기로의 전향을 연구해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마테시스는 이게 그 일반적인 암의 형식을 갖추는 게 마테시스거든요. 일반화된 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그냥 이 정도로 하시면 돼요. 지적 작업. 지적 작업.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이번에는 자기로의 회귀의 문제를 인식이나 과학의 각도가 아니라 자기로의 전향이 내포하는 행동 유형, 활동 유형, 자기 실천의 형태 등이 무엇인지 문제 제기하는 관점에서 이 문제를 검토해보고자 합니다. 자, 달리 말해서, 자, 여기가 핵심이죠. 자기로의 전향이 인식의 영역을 넘어서 전제하는 수행적 실천은 무엇일까요? 자, 지적 작업이라고 하는 이 문제하고 다른 수행적 실천, 이게 따르는 거죠. 수행적 실천. 대충 이것을 우리는 아스케시스, 자기가 자기에게 가하는 수련으로서의 고행이에요. 고행. 네. 근데 우리한테 고행 이렇게 얘기를 하면 자기를 엄청 닥달하고 자기한테 엄청나게 이 죄의식을 불러일으키고, 그죠? 해서는 안 될 몹쓸 짓 이런 거잖아요. 근데 다른 색채를 지금 아스케시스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자, 덕이라는 것과 관련이 된다는 거예요. 수행적 실천, 아스케시스, 덕의 획득, 이 세 가지가 관련된 시대가 있었어요. 그죠? 지금은 금욕주의야 이러면은 진짜 모든 욕망을 다 제거하고, 그죠? 욕망은 부정적인 거야. 네 욕망을 버려! 이런 느낌으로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이전에 있었던 이게 기독교의 방식이고, 기독교 이전에 있었던 수행은 욕망의 포기가 아니라, 그럼 뭘까? 정말로 가장 잘 욕망을 실현시키기 위한 실천, 훈련. 가장 잘. 내 욕망을 정말 이 시공간과 어떤 관계성 위에서 제대로 실현시키려면 어떻게? 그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음,
그거를, 그 욕망의 주인이 되는 것?
음,
간단히 말하면.
그러니까 푸코, 그러니까 그 니체는 이렇게 표현을 하죠. 욕망의 정원사가 되는 거. 이렇게 표현해요. 욕망의 정원사가 되는 거. 우리 안에 수많은 욕망들이 있어요. 그거를 어떻게 정원으로 갖고 나갈까?
음,
법은 어떻게 획득되는 걸까요? 아스케시스. 자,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은 계속 있어 왔다는 거예요. 이게. 근데 343쪽으로 넘어가면 거기 보면은 맨 마지막 보면 피타고라스 주의자들의 텍스트에서 발견되는 관념이고 플라톤에게서도 관련되는 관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말씀드렸지만 피타고라스는 이제 수를 가지고 이 진짜 이 마테시스의 극치를 보여주는 건데 수를 가지고 이 온 우주를 다 설명하려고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그들의 삶에 몇 가지 규율이 있었어요. 콩을 먹으면 안 된다. 뭐 이런 거.
음,
잠자리에 자고 일어난 흔적이 있으면 안 된다.
음,
이런 거. 피타고라스 학파 공부를 하려면 그러니까 우리 그런 피타고라스 정리 배웠잖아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뭐 z제곱 이런 거 배우잖아요.
음,
이런 걸 배우려면 너 콩 먹었어? 너 이불 정리 제대로 하고 왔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게 왜 필요하냐고 대체. 우리 물어보겠죠. 내 이불 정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야 이럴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근데 그 논의는 예전부터도 계속 문제가 되기는 했었다는 거예요. 사실은.
음,
자, 그래서 이것은 뒤로 넘어가면 굉장히 전통적인 관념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을 보면 나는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자기 기술 혹은 자기 실천의 역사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한 시기에 있어서의 그 도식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정해진 한 시기.
음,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걸로 하면은 그 괴물이 이렇게 딱 출현하려고 하는 그 시기.
음,
그 시기에 그 시공간이 어떤 식으로 이렇게 색깔이 바뀌고 있나.
음,
요 변하는 지점. 변하는 지점. 그러니까 철학은 그런 지점에 대한 문제 제기이기도 하고 그걸 생산하는 거기도 하죠.
음,
그죠? 고 전환의 지점. 모든 철학은 그래서 요 변환의 지점인 거죠. 요 변환의 지점. 방향을 트는 요 지점.
음,
니체는 정오라고 표현을 했죠. 정오의 시간. 우리한테. 그전에는 혹은 아침놀, 노을, 노을, 노을.
그치.
뭐가 이렇게 변하고 있는. 그죠? 이 색도 아니고 저 색도 아니고.
음,
뭔가 다른 걸로 물들기 시작하는 그런 시기. 아직 아침이 끝나진 않았지만, 시작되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저녁이라고 말할 수도 없고, 밤이라고, 새벽이라고 말할 수 없고, 그 시기. 어떻게 이걸 볼 수 있을까요?
음,
어떻게 이걸 볼 수 있을까요? 저도 이런 걸 보면 막 되게 뭔가 예지적인 뭔가 이렇게 은총 막 이런 거 빵빵 내려줘가지고 <laughs> 그런 거 막 볼 수 있고 막 이렇게 될 것 같잖아요. 굉장히 천재적인 낭만주의적인 방식의 천재성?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잖아요.
음,
근데 이걸 딱 깨준 게 그 수잔 손택이라는 그 비평가인데 이분이 이제 얘기를 한 게 뭐냐면 니체나 뭐 이런 위대한 철학자들 이런 사람들이 미래를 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그들은 미래를 보는 게 아니고 그들은 현재를 보는 거래요.
음,
그런데 우리가 보기에는 미래를 보는 거로 보인다는 거예요. 왜? 우리는 항상 뭐 속에 사니까? 과거 속에 사니까.
음,
살아왔던 대로. 내가 기존에 갖고 있던 프레임을 가지고 계속 그걸 작동시키면서 보고 있는데 이 철학자가 된다는 건 과거의 프레임이 아니라 지금 내가 마주하고 있는 그 장에 집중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 그렇지 않죠. 계속 과거의 프레임으로 지금을 해석하잖아요. 끌고 오잖아요. 그죠? 그 차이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도 과거의 프레임만 내려놓으면 다 푸코가 되실 수 있어요. <laughs> 막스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막스 같은 사람도 제가 종종 얘기 드린 거지만 그건 거죠. 똑같은 시장이에요. 똑같이 물건이 팔리고 있어요. 아무것도 바뀐 게 없어요. 우리 눈에는. 근데 막스한테는 어느 날부터 물건이 아니라 상품이 앉아있더라는 거예요. 시장.
음.
이게 핵심이죠. 우리는 계속 물건인데? <laughs> 이거예요. 그게 자본론을 쓰게 된 계기가 되는 거죠. 여튼 그냥 버리시면 됩니다. 과거 거를.